레벨 2는 백룸의 본격적인 여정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며 인간에게 적대적인 최초의 레벨이라고도 할 수 있다. 레벨 2는 벽과 천장을 따라 길게 늘어선 콘크리트 복도와 증기 파이프가 끝없이 이어진 공장 형태를 하고 있다. 주변의 문은 거의 발견되지 않으며 금속 선반과 환기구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다. 레벨 2의 일부 구역은 빛이 전혀 없거나 또 다른 일부 구역은 손전등이나 램프 같은 대체 광원에 의해서만 밝혀진다. 파이프가 있는 곳은 눈에 띄게 습하고 곰팡이 냄새가 풍긴다. 때때로 문을 발견하게 되면 이곳에 수많은 파이프와 연결된 기계가 있는 방들이 나오는데 그 방 안엔 다른 생존자들이 남긴 여러 물건들을 금속 선반에서 찾을 수 있다. 레벨 2의 불결한 위생 환경 때문에 복도 주변에서는 바퀴벌레와 쥐들이 발견된다. 레벨 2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레벨 0과 레벨 1에 비해 적대적인 entity들의 종류와 출현 빈도가 훨씬 많으며 이 레벨의 entity들은 엄청나게 적대적이고 공격적인 성향을 보이기 때문에 사전 준비와 제대로 된 정보가 없다면 목숨을 잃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즉시 도망치는 것이 좋다. 또한 파이프의 온도가 90도 이상이 넘는 엄청난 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주변에 있다가 순식간에 큰 화상을 입을 수도 있다. 상기한 여러 애로사항들로 인해 레벨 1과 같은 제대로 된 베이스 캠프는 존재하지 않지만 수많은 레벨들을 도달함에 있어 교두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람의 통행이 적지 않으며 소규모 주둔지들이 몇몇 존재한다. 이곳의 화재 비상구를 통해 나가면 레벨 3에 도달할 수 있지만 무려 생존 난이도 4에 달하는 위험한 곳이므로 특별한 이유 없이는 출입이 금지된다. 그 외 드물게 보이는 사무실 느낌의 엘리베이터에 탑승하게 되면 레벨 1에 이은 생존자들의 주요 거점 레벨, 레벨 4에 도달할 수 있다.